헌법을 수호해야 하는 행정부 임시책임자 최상목 권한대행은 그 역할을 망각하고 헌법과 법치주의를 파괴하고 있으며 민주주의의 근간인 삼권분립을 무시하는 괴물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지수는 십이 삼 내란 사태가 일어나고 극우 세력의 폭동으로 인해 완전한 민주주의에서 결함 있는 민주주의로 하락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지수 하락의 중심에는 최상목 권한대행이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민주주의의 근간인 삼권분립의 한 축인 국회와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무시하는 괴물이 되었습니다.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세 명 중 두 명만 임명을 하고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했습니다. 이는 국회의 선출권을 무시하고 헌법재판관 구인체제를 파괴한 것입니다. 또한 마은혁 미임명은 헌법상 구체적인 자기 의무의 불이행에 해당한다라고 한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존중한다라고 말만 하면서 임명하지 않고 있, 있으면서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독재자들도 하지 않는 초유의 사태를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파괴하는 괴물이 되고 있습니다. 국회는 십이 삼 내란 사태를 조기 종식하기 위해서 지난 십이월 십일 위헌적 비상계엄 선포를 통한 내란 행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수사 요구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상설특검은 검찰총장 출신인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과 함께했던 검사들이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검찰이 아니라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갖춘 특별검, 특별검사를 통해 공정한 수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최상목 권한대행은 특검법 제삼 조에 따른 특검 후보자 추천 의뢰 규정을 무시하고 석 달째 의뢰하고, 의뢰하지 않고 있으면서 법치주의를 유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국민의힘당의 요구를 거의 그대로 수용했던 내란 특검법에 대해서는 거부권마저 행사했습니다. 한편 최상목 권한대행은 윤석열 대통령의 결정과 대법원마저 무시하는 괴물이 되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조희대 대법원장은 마용주 대법관 후보자를 지명해 대통령에게 임명을 제청했습니다. 윤석열은 탄핵 소추되기 전인 십이월 십이일 임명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국회는 십이월 이십육일 인사청문회를 진행하고 이십칠일 본회의를 열어 임명동의안을 가결했습니다. 하지만 최상목 권한대행은 헌법 제백사 조 대법관은 대, 대법원장의 제청으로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한다라는 규정을 정면으로 무시하면서 권한대행이 대통령의 결정마저 뒤집는 월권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의 제청권과 국회의 동의권을 무참히 짓밟고 있습니다.
임시로 행정부를 이끄는 최상목 권한대행은 민주주의 파괴와 헌법과 법치주의를 유린하는 행위를 당장 멈춰야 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마은혁 재판관과 마용주 대법관을 임명하며 내란 특검 후보자 추천을 의뢰해야 합니다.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고 권한대행의 의무를 충실히 해야 할 것을 경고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내란 세력의 맨 앞에서 가장 강도 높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강력히 경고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구속 취소와 반성 없는 복귀로 국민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불안정성을 해결할 유일한 기관은 이제 헌법재판소뿐입니다. 국민과 헌정질서를 수호하기 위해서 신속하게 파면 결정을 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